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건강하여서 이 새벽에 일찍 일어나 주의 전을 밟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귀한 하루라고 하는 것, 이것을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손 붙잡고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 내 것이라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어리석은 인생들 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소금이 되고 빛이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편지가 되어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거룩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며 우리가 머무는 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향기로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변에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 하나님께서 삶의 지혜와 또 성실함과 인내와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이 어려움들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이겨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포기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막힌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위기를 기회로 삼을 수 있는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병상에 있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수술을 앞두고 또 수술 후에 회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우리 많은 지체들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이 시간 만나 주시고 찾아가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용기 잃지 않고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주의 음성을 듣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 가족이 함께 같이 기도하는 그 중보기도의 간절함을 주께서 응답하사 그 고통 속에서 깨닫는 하늘의 간증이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관계의 어려움 때문에 부부간의 관계, 부모 자녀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관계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 많은 지체들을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용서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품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시며 서로를 긍휼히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모든 관계가 주 안에서 회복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대도의 가족들 어느 곳에 있든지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이제 무더위가 시작됩니다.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육체 노동을 하시는 많은 분들 힘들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의 연약한 육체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또 국제적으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데 잘 견디게 하시고 버티게 하시고 우리가 믿음 위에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기도에 주께서 응답하여 주옵시며 간절히 간구하는 이 시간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